의왕시 시니어 클럽에서 왔습니다.
괜찮아요?
여기 와보시니까 와보신 소감을 한번 말씀해
네. 약간 그리고 좀 포근해 보이고 좋잖아요. 네.
아, 사람들이 노인들이 너무 많이 왔어요. 인산인해야.
눈으로만 담아가시기 아쉬우셔가지고 막 이렇게
또,
어느, 어느 시니어에서 오셨어요?
예?
어느 시니어에서 오셨어요?
의왕시. 예.
찍어주세요.
의왕시 시니어 좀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.
아, 의왕시가 아주 청정지역이고 너무 좋아요. 교통 좋고 살기 참 좋은 데입니다.
의왕시 좀 소개 좀 해주세요.
소개,
다른 사람들도 많이 가서 소개.
예?
소개.
소개.
의왕시.
의왕시, 의왕시가 그 서울 그 뭐야 근교 도시로서 너무 저게 그 쾌적하고 살기 좋고 교통 좋고 인심 좋고 사람들이 계속 몰려오고 있어요.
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.
예.
관광지로서 좋은 곳 한번 소개해 주세요.
의왕에 보면은 거기 뭐냐면은 그 뭐 철도 박물관도 있고 그 저기 그 뭐야 백운호수 뭐 좋은 데가 많습니다.